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 계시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여전히 사도 바울의 일관성 있는 신론에 대해서 좀 어렵지만은 한 시간 여러분들이 경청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율법주의자로서 율법을 주신 여호와를 신앙하고 그 율법의 생명을 걸었던 사도 바울은 다메섹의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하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리스도를 신앙하지 아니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메시아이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열세 서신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때로는 자신이 직접 언급하였고 때로는 바울이 언급한 것을 누가가 사도행전의 하나님에 대해서 언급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바울이 다메섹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그리스도에 근거하였기 때문에 서신에 나타나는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으로 일관성이 있는 언급이었습니다. 그 몇 가지를 찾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도 바울의 신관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아버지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동일합니다. 사도 바울이 열서신에 언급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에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예언자들에게 말씀하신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유대인 중에 어떤 이가 말하기를 바울이 조상들이 믿은 믿음을 저버렸다고 비난하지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신 하나님과 바울이 선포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룩한 새 창조는 조상들이 하나님을 신앙했던 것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조상들이 신앙했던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선교하다가 참수당했습니다. 둘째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묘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시고 선택하시는 분이시며 소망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며 성실하신 하나님이시며 불경건한 자들을 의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위로하시고 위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구원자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칭호에 일관된 방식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라 불렀습니다. 물론 아버지라는 표현은 여성과 대립하는 남성인 것처럼 성별을 진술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명확히 하고 또한 바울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함으로써 아버지 하나님을 확인해주는 관계적 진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것이 성별에 대한 잘못된 인상을 줄 수 있지만 그렇다고 그 호칭을 없앤다면 아버지를 성별로 해석하는 것보다 더 큰 잘못이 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신비로우시며 가까이 계시고 초월하시며 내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초월하신 분이시므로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면 여전히 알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울의 서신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시기까지 여러 시대 동안 숨겨진 신비를 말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가까이 계시고 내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내셨고 성령을 통해 체험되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성도들에게 초월하신 하나님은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이 확신과 친밀함으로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고 내재하시기 때문입니다. 넷째, 하나님은 행위가 아니라 은혜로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바울의 하나님 개념에서 가장 파악하기 어려운 면입니다. 전적으로 불공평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어떤 사람은 선택하시며 다른 사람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는가? 왜 어떤 사람은 선택된 무리들 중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그렇지 못하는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물음의 대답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불가사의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사람은 선택하시고 부르신 것이 다른 많은 사람을 구원에서 배제시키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창세 전에 택하신 자가 때가 되어 믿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사람을 구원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다섯째, 사도 바울의 신론은 하나님이 태초부터 정하신 그 경륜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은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 실패했기 때문에 중간에 궤도 수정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그리스도가 목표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유일한 상속자가 그리스도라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 말한 이유가 바로 그것이며 구원 계획입니다. 구원 계획이 태초부터 있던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숨겨진 구원 계획의 신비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신비가 드디어 드러나자 언제나 하나의 계획이었으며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났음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사도 바울의 신론은 그리스도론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하나님을 알았고 그 사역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하나님으로 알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바울의 진술이 하나님에 대한 진술이고 바울이 하나님에 대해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에 대한 진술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행위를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연 안에 나타나는 신적인 역사는 눈으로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자기 계시에 충만하심은 눈으로 볼 수 없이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사도 바울의 신론은 성령론입니다. 삼위일체론입니다. 성령을 체험하면 부활하신 주님을 알게 되고 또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바울이 삼위일체의 교리, 즉 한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이 있다고 성경에 못 박아 놓지는 않았지만 바울이 그리스도와 성령에 대해 말한 것은 삼위일체에 대해 사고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하여 바울이 남긴 유산은 부활의 힘, 즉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의 목적을 잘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능력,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신적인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약함과 어리석음에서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신 하나님을 일깨워주어 하나님 개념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어리석게 죽는 것 같지만은 그 안에 구원의 역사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일거수일투족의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바울 사도의 신론은 오직 삼위일체, 그 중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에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를 보기를 원하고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해야 시작이고 십자가에 죽어야 중간 사역이 이루어지고 부활 승천 재림, 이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사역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지 아니하면, 십자가에 죽지 아니하면, 부활 승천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랜 몇백 년의 역사 가운데도 신비로 가리워져 있었던 것입니다. 드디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탄생하심으로 구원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이고 눈으로 볼 수 있었고 말씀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신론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까? 병 고치는 은사입니까? 부자 되는 것입니까? 이적을 행하는 것입니까? 이 모든 것은 다 부수적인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 사실을 깨달아 알므로써 초지일관 변함이 없습니다. 열세 서신을 썼지만은 동일한 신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신관도 신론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기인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일찍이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을 구속하여 주시고 의인으로 만들기 위하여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주님이 오셔야 되고 주님이 십자가 지셔야 되고 주님이 부활하셔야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백 년 동안 가려져 있었고 볼 수 없었으므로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의 우상 종교를 믿고 섬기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섬기며 거기에 절하고 복을 빌면서 살아왔습니다. 웬 은혜입니까? 사랑입니까? 저희들에게 바로 바울 사도가 깨달은 그리스도 한 분, 그분에게 우리의 신앙을 중심하게 하시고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믿고 삼위일체론을 중심하며 주님의 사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재림하심을 신론으로 믿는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